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들어간다.
깔깔.
자, 모았으니까.
그렇, 그렇, 그렇지. 오른쪽으로 운전, 오른쪽으로 운전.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삼십일 번 키라는데 삼십일 번? 어? 물건이 없는데? 삼십 번? 저건데 저게 넘어갈 수 있을까? 삼십일 번은 없는데 세팅이 돼 있네. 속는 셈 치고 만원만. 여기는 다 꿀망 세팅인데 이것만 와리 세팅이거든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실패할 것 같은데. 오, 잘 잡네. 어, 리터치 안 돼. 야, 리터치가 안 되네. 어, 저 열쇠, 저 뭐지? 이걸 들으면 안 될 것 같고, 저기 추, 추타이 쪽을 들어줘야지 될 것 같은데? 되긴 될 것 같은데 추타이 쪽을, 오! 아, 이렇게 희망을 자꾸 주면 안 되는데. 이거는 물건이 없는데 왜 리터치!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만 원만 더 해봐야겠다. 자, 모았으니까 따닥 해볼까? 어? 추! 오! 씨! <laughs> 대박! 대박! 오! 야, 앞에 거 해볼게요. 이거 뽑으면 연락하면 주시겠지? 아, 또 잠겼네. 이거는 옛날에 훈련소에서 완전 옛날에 했던 세팅인데. 아, 와, 열다섯 타 만에. 아, 뽑으니까 또, 또 성의 없이 하네. 어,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앞발만 딱, 아, 앞발만 딱 잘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 리터치, 리터치를 했어야 되는데 상품이 없으니까. 아, 또 잠겨버렸어. 기계는 토이즈팝인데, 토이즈팝인데 와리가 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뽑았시요. <laughs> 뽑아시요, 뽑아시요. 타수는 한 열다섯 타 정도. 예, 이만 원 들어갔고. 딸까. 아우, 프로. 완전 개이득 받는데. 개이득 받는데. 차, 이게 열쇠가 안 달려 있어요. 이게 상품이 비티에스, 비티에스인데 저런 거 사면 팔리려나? 요것도 하시다가 안 하시고, 근데 상품을 봤는데 좀 별로고. 하, 다 하다 가셨는데 제가 필요한 게, 아, 없어요, 없어. 저것도 하면은 나올 것 같거든요. 느낌은 좋은데 아바리가 좀 안 쳐지는 기계라서. 어? 선글라스 여기 또 있네. 이것도 탑 괜찮죠? 근데 선글라스가 필요가 없고, 요것도 이어폰이고, 요것도 인형도 별로고. 할 게 없네요. 할 게 없어. 하하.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뽑기는 중독이다. 안녕하세요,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가전제품 샵인데요. 완전 엉망이고 요것도 엉망인데 이십칠 번이 무선 청소기여 가지고 엉망인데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기계는 아우토반. 일단 천원 테스트를 해서 이십오, 이십육 어쩌고 저쩌고인데 이십칠 번 요게 청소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타일을 싹 한번 잘 걸어 가지고 뒷라인으로 한번 가져가 볼까 합니다. 아우, 천원 테스트로는 안 되겠는데요. 빼는 게 좀 힘들 것 같고, 요거를 요 위쪽에 지금 타이에 꼈거든요. 자세 나왔고 꿀망이 새 거라서 아하 아하 시간이 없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잡아야겠네요. 걸려서 올라가면 가능성 좀 보이죠? 최대한 높게 잡을 수 있게 딱 걸렸다. 옆, 옆 라인 내려가서 옆 라인 한 발만 싹 들어가주면 밑에 번쩍 들었고, 아유, 여기 또 걸렸어. 여기. 아, 요거 다시 타이에 잘 들어갔었는데 요것도 타이에 넣어가지고, 아이고, 타이에, 타이를 찔렀어. 타이를 찔렀어. 타이에 넣어가지고 밑에를 번쩍. 앞탑이 높긴 한데, 야, 저 앞탑 저거 앞탑을 최대한 걸어서 눕혀보고 싶은데, 아, 밑에를 이제 한번 번쩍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왔네요. 두 발 다 걸려줘야 되는데, 아하, 앞탑을 정비할 시간은 없고, 걸려 누워! 걸려 누워!
자꾸 또 모아주고 있고, 유리 쪽에서 타이에 넣어서, 타이에 넣어도 끌고 가지는 못하는데 옆 라인으로 옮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옆에 타이, 유리 쪽 타이. 잘 걸렸는데, 아, 줄 늘어나 또. 아, 줄. 타이에는 지금 굉장히 잘 넣고 있는데 줄이 계속 늘어나는 바람에 리터치도 안 되고 그냥 잡아서는 답이 없고. 그렇, 그렇, 그렇지. 오른쪽으로 운전, 오른쪽으로 운전. 아, 야, 어. 두 발 꽂기가, 아, 두 발 꽂기 하면, 두 발 꽂기를 하면 이 앞에 걸 건드릴 것 같아서, 아! 아, 목표했던 건 이게 아니었는데 줄을, 줄이 자꾸 늘어나서 앞으로, 아, 두 발 꽂아야 되는데, 아, 뒤로 넘겼기 때문에 앞탑은 건들지 말고 줄만 안 늘어나면 어떻게 좋겠는데 줄이 자꾸 늘어나니까, 어, 타이 걸었고, 그렇지. 앞으로 운전. 어, 그렇다. 어, 어깨빵. 어깨빵. 완전히 들어갔는데 나이스. 긴, 치아. 요렇게 먹었네요. 아유, 힘들게 먹었네. 잘라야 되네요. 십팔 번 잠시만요. 자, 잘랐고 딸깍. 아, 선풍기. 요게 성능이 좀 좋더라고요. 요런 것보다 요게 깔끔한데 요거는 인테리어도 되고 성능이 좋아. 이거 청소기 뽑고 싶었는데 실패네요. 그래도 뒤탑으로 갖고 가서 먹는 거 하나 주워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